예, 을축일주 3차 개운법. 개운법은 사주에서 8글자, 이 8개의 자리, 여기가 내 몸에 해당하는 거를 8구역으로 나눈 것이기도 하고, 이것을 이제 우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소우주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대한 우주는 면적 차원에서 거대한 우주고, 질량으로 놓고 봤을 때는 사람은 엑기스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소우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 차원에서는 사람이 거대한 우주보다 더 농축돼 있는 거예요. 정자, 난자처럼 농축돼 있는 거예요. 엑기스라고 하잖아요. 이게 다 엑기스야. 온 머리에서 발끝까지 엑기스 아닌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소우주다, 바깥은 면적 차원에서 큰 대우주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대우주보다 소우주가 더 알찬 거예요. 엑기스니까. <clears throat> 등치 큰 거보다 뭐 작고 활동성 있고 그렇게 오밀조밀하게 그렇게 활동할 수 있고 자기를 다스릴 수 있고 스피드, 속도감 있고 이게 더 살기가 좋아요. 자동차로 치면은 스포츠카, 어디든지 빠르게 잘 가잖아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대우주보다는 소우주 안에서 찾으려고 하는 게 대우주에서 얻는 것보다 더 내 중심에 가깝고 더 영원하다. 그러니까 이게 소우주니까 여기서 찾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뭘로 찾냐? 글자는 있는데 세력이 약한 거. 그래서 운에서, 대운에서 그 글자를 더욱 압박을 시켜서 글자를 힘을 못 쓰게 하는 거. 그래서 이별을 시키거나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그런 글자를 사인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인에 해당하는 것을 취기, 얻어서 기운을 돌려서 몸을 밝게 하는 그런 방법의 개운법이에요. 개운에 대한 방법은 여기서 다 설명을 못 해드리고 이제 주소로 들어오셔가지고 인연이 되신 분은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을축일주는 갑, 을, 묘. 자, 이게 이제 비겁 목성이잖아요. 그럼 목이 화로 생하죠. 사화. 사화가 기토, 축토, 기토로 가고 경금이 없으니까 자수를 바로 극하죠. 자수는 갑목을 생하고, 이러니까 자수만 고립이에요. 이 사주는. 자수 편인이죠. 자수 편인을 해결해야 돼. 자, 1번은 이게 연지에 있어요. 연지는 이제 사주팔신법에서 정신을 해당해요. 정신, 신명, 신명 개운. 신명은 정신을 밝게 한다. 정신에 불이 들어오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 정신할 때 신이거든. 개운은 운명의 문을 이렇게 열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게 개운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는 신명 개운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에 해당하는 수련을 하시면 자수의 자리를 밝게 할 수 있고, 자수의 편인에 대한 수련을 하시면은 인성의 기운이 차올라서 자수가 살죠. 살아야 돌아요. 코로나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코로나가 경제를 멈추게 하니까 멈춘 것 때문에 고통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심장이 멈추고 순환이 더디고 순환이 문제가 생기면 아무리 좋은 에너지를 많이 먹어도 여기서 움직이질 않는데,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먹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돈이 많아, 뭐 많이 먹을 수도 있고 좋은 걸 먹을 수도 있어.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거는 의미가 없어. 내 안에서 얼마나 순환의 능력이 잘 일어나느냐, 원활하게 순환이 되는 내 몸에 내 우주를 내가 가지고 있느냐가 1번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잘 먹고 그런 건데, 뭐 잘 먹는 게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 <laughs> 먹는 거 풍요롭잖아요. 없는 거 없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든 그 우주에서 놓고 봤을 땐 순환이 되는 게 가장 1번으로 보는 거예요. 기혈이 순환이 돼야 돼. 그래서 이 자수궁에 해당이 되는 경락은 담경이에요. 담경하고 삼초경. 그 경락을 찾아보면은 담경, 삼초경 나오죠. 그거를 이제 수련, 공부 수련하셔갖고 이 부분을 채워주고 흐르게 해주면은 사주는 돌게 돼 있어요. 돌면은 모든 게 해결되는 거예요. 사람의 머리도 도는 거고 사람하고 관계도 서로 소통하는 거니까 돌고 돌고 주고받고, 돌지 않는 건 없어요. 모든 활성화와 생명과 기쁨은 다 도는 거예요. 도는 거에 있어. 그래서 도는 원리를 연구를 해서 팔신법에 맞춰서 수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개운법이란 거는. 자, 그러시고 이제 저쪽은 이제 임수. 본래 고립은 없는데 자기 자리 임수가 고립이에요. 경신이 38%를 임수 8%한테 싹 갖다 주니까 임수가 부담이 돼서 힘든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본성의 기운이에요. 본성. 자기의 본래. 면역력이 약해서 생기는 질환들이 의외로 엄청나게 많거든요. 대부분. 우리가 쉽게 지금 무서워서 암, 보험 많이 들고 있는 거 암만 따져도 다 면역력이에요. 암의 유전자, 암의 가족력이 있다고 가족들이 다 암 걸리진 않잖아요. 그 중에 면역력이 약한 새끼가 있어. 그게 걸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면역력. 이 본성은 면역력을 이야기를 해. 그래서 코로나도 이 본성에 대한 자기, 이게 자기 자신 주체잖아요. 자기 주체가 고립이 돼 있으면은 면역이 떨어져서 생기는 질환들, 그런 것들을 주의하셔야 돼. 여기는 경락이 폐장경락, 비장경락이에요. 그래서 오장육부 중에 폐장과 비장, 비장은 이제 췌장이기도 하거든. 소화액이 나와서 제 양기 음식이 들어오면은 그걸 이제 죽을 만드는 거예요. 호르몬이 소화액이 나오면 같이 연동운동을 해서 죽을 만드는 거예요. 죽을 잘 만들어야 이렇게 소장 대장으로 편안하게 보낼 수가 있어. 아주 중요해. 이 폐장, 비장은. 폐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숨 쉬는 거니까. 비장. 한국인은 비장이 작아요. 췌장이 작은 편이에요. 서양인에 비해서 현저히 작어. 그래서 먹는 거를 서구식으로 똑같이 따라가거나 서구에서 만들어진 인스턴트나 이런 거를 가까이 할수록 힘들어져요, 몸이. <clears throat> 그래서 폐, 비장, 경락하고 임수, 비견하고 정기, 본성, 이런 부분을 이제 개운법을 이제 공부하셔서 그것만 하시면 돼. 그러니까 자기한테 해당되는 것만 무엇인지를 이해를 하고 그 부분만 수련을 하시면 돼요.